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12월 26일 목요일이고요. 현지 시각 기준 24일 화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4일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조기 폐장했었지요. 주요 지수는 좀 한산한 흐름을 보이면서 소폭 하락세를 출발했는데요. 최근 뉴욕 증시 3대 주요 지수가 일제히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왔던 만큼 숨고르기가 좀 나타났었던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1998년 이후 가장 긴 9일째 역사적 고점 경신 행진을 이어갔었고요. 그리고 S&P 지수 500 지수와 다우 지수는 작년에 최악의 성탄 이브와는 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작년에는 이 두 지수가 급락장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올해는 산타랠리 기대가 여전하면서 강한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낙관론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서명식을 가질 것이다 라면서 협정문을 번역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했고요. 중국에서는 지준율 인하 등 중국의 추가 부양책 기대가 커지면서 위험자산 투자 심리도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준율은 지급 준비율이라는 뜻인데요. 예전에도 잠시 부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일종의 은행이 가지고 있는 돈을 의미하는 거고요. 지준율을 낮춘다는 것은 그만큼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돈의 비율을 줄인다는 뜻인 거고 그만큼 시중에 통화량이 늘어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기업들의 투자도 늘리게 되고 소비도 늘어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중국이 지준율을 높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중국은 세계 2위 경제 대국인 만큼 세계 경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시장에서는 낙관적인 투자 심리가 이어지는 만큼 상승세를 기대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다우지수는 0.13% 하락했고요. S&P 500 지수는 0.02%, 기술 중심의 나스닥 지수 0.08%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지난 23일 러시아 노박 에너지부 장관의 발언 영향으로 공급 초과 우려감이 부상하면서 크루드 오일이 하락 압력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하루 만에 이 우려를 잠재우는 발언으로 감산 우려 완화 우려가 줄어들었습니다. 노박 장관은 감산 협조가 효과적이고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면 OPEC과 함께 감산 노력을 계속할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인데요. 이의 영향으로 크루드오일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던 것 같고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낙관론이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노박 장관의 발언은 공급 우려감이 완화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급 증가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시황에서 공유드렸던 쿠웨이트와 사우디아라비아 국경 지역의 공동 유전과 관련해서 합의에 서명하면서 5년간의 분쟁을 끝냈기 때문인데요. 전 세계 공급의 0.5%를 생산할 수 있는 유전 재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OPEC은 산유량을 줄이고 있지만 미국은 지난달 사상 최대 수준의 생산량을 기록했던 만큼 이번 주 예정되어 있는 원유 재고 발표에 시장의 관심이 좀 집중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탄 연휴로 인해서 이번 원유 재고 발표는 토요일로 이어지는 새벽 1시로 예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을 포함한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발표 시간대 점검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시각 기준 크루드오일 60분봉 차트 움직임입니다. 지금 상승 추세 중에 잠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다가 지금 현재 TF존 여전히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3분봉 차트 기준으로 매수 진입의 신호, 어떤 신호가 있을지 한번 점검을 해보면 좋겠지요. 현재 TV 매수 신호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움직임이 좀 더딜 때에는 여유 있게 좀 지켜봐 주시고요. 뉴욕 증시 개장 직전으로 해서 10시 30분, 10시 정도에 차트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떤 신호가 나왔는지 앞에 있는 흐름들을 감안을 하셔서 내가 배운 대로 매매 기법 신호 정확히 기다렸다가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